예, 예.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전혀 뜻밖이네요. 난 어제 원래 한다고 그래서 어, 인사차 왔는데 또 예, 워크숍, 예, 예, 예. 근데 또 제 뭐 그 이 주년 예, 또 축하까지 같이 해주시는데 정말 예, 감사하고요. 우선 하여튼 상반기 동안 예, 우리 방차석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자원봉사협의회에서 지역사회 다양한 이 봉사활동으로 우리 서구 오십만 구민들을 이렇게 기쁘게 행복하게 이렇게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예, 자원봉사가 있어서 행복한 사람입니다. 저는 예, 여러분과 더불어서 제가 내걸고 있는 사람 중심 도시 오십만 구민 모두가 서로 함께 행복한 그런 구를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가 아다시피 저 이 년 됐고 이제 상반기 후반기에 더 열심히 하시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한테.
그 우리 자원봉사 그 방차석 회장님이 자원봉사 건배제의는 자원하면 봉사로 이렇게 하는 것으로 이렇게 지금까지 해오시는 모양이에요. 예, 상반기를 결산하면서 건배제의, 예, 제가 자원하면 봉사하시고 한 번 더 합시다. 제가 봉사하면 자원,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네. 틀리지 않고 잘하셔야 됩니다. 자, 다 준비됐죠? 네. 자원! 봉사!
아, 참 임원회의에 이렇게 많은 걸 보니까 참 부럽기도 하고, 아, 우리 방차석 회장님의 지도력이 아주 빛나는 걸 항상 에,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시에서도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서구가 아, 모범, 모범적으로 잘 운영이 돼서 저희들은 참 에, 고맙다 이런 얘기를 에, 전달해주고 싶습니다. 저, 저, 제가 자, 자봉 한번 여러분들은 따봉 해주십시오. 제가 그러면 자봉 하겠습니다. 자봉!